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. 아유, 벌써 봄이 왔나 봐요. 마트 갔더니 이렇게 풋마늘이 나와 있네요. 요즘에 제철이라 이걸로 해서 새콤달콤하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입맛도 확 돌 겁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먹기 편하게 한 단을 썰어 왔어요. 보통 이렇게 이 정도, 한 5, 6cm? 예. 그러면 한번 데쳐서 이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미리 제가 물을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소금을 한 스푼을 넣을게요. 자, 잘 풀리게 이렇게 해놓고, 여기서 저는 이거부터 넣어요. 머리 부분. 왜냐면 이게 잘 안 익잖아요. 그리고 저는 커도 그냥 할 거예요. 식감 좀 살아있으라고 이 줄기는 이렇게 해놓으면 식감이 살아있어서 드시기가 좀 맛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머리 부분, 하얀 부분부터 이렇게. 이거는 너무 오래 안 데쳐도 돼요. 왜냐하면 날로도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만 저는 건져내겠습니다. 한 5초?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. 자, 찬물에 이렇게 담그시면 색깔이 이쁘겠죠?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파리도 살짝 이렇게. 네, 이것도 바로 건지겠습니다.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두 번으로 나눠서 하다 보면은 훨씬 식감이 살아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데쳤고요. 이걸 찬물로 제가 한번 흔들어 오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다 바로 양념을 안 하고요. 양념을 개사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건 고추장 이 숟갈로 한 숟갈, 그리고 이건 식초 2배식초예요. 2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그리고 마늘은 티스푼으로 하나요. 참기름 1스푼, 설탕은 2스푼입니다.
여기서 간을 좀 봐주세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간을 다 맞게끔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가늠을 못하니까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살짝 보시고요. 이거는 풋마늘 무침은 약간 물기가 많기 때문에 간장을 넣으면은 이게 너무 질어져요. 그러니까 음식을 해놨을 때 거품이 없으니까 소금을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럼 저는 이렇게 해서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조물조물 너무 세게 빡빡 문지르면 안 돼요. 이게 풋마늘이 지금 봄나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연해요. 여기서 이제 저는 홍고추 하나 이거를 구미로 좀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마무리로 저는 통깨 내 맘이죠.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넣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풋마늘 무침이 완성됐어요. 예, 한번 이쁜 그릇에 담아 올게요. 네, 풋마늘 무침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새콤달콤하니 진짜 봄이 온 것 같네요. 우리 구독자님들 입맛 없으실 때 이렇게 풋마늘 무침 하셔가지고 맛있는 식사하세요. 풋마늘 무침 끝. 맛있게 드세요.